트렉 도마니 AL2 모델이고요. 입문용 로드바이크 크랭크 페달 나사산 리코일 작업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엄청 큰 제품입니다. 예, 58 사이즈 엄청 키가 크신 분이 타시는 것 같은데, 크랭크 또한 시마노 RS200이라는 크랭크가 적용되었습니다. 크랭크는 보급형 사각비비이기 때문에 많이 비싼 제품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175mm 크랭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일단 이거 재고가 없습니다. 클라리스 크랭크로 하려고 해도 175mm는 현재 재고가 없고요. 주문을 해서 작업을 한다고 해도 작업은 가능하겠지만 현재는 사각 BB이기 때문에 클라리스로 바뀐다고 해도 BB가 또 바뀌어야 돼요. BSA 방식 BB로 바뀌어야 되고요. 일단은 손님께서는 수리 요청을 해주셨고요. 드라이브 사이드가 망가졌는데 non-drive 쪽도 상태가 살짝 좋진 않아요. 이거 페달을 잘못 장착하신 것 같아요. 요거는 나사선 살리는 작업을 하면 그냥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non-drive 쪽은. 드라이브 쪽이 이건 리코일 작업을 진행해야 됩니다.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이렇게 나사선이 뭉개졌어요. 리코일 작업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네, 그러면 탈거를 해서 리코일 나사선 복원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n-drive 쪽 크랭크 arm은 페달이 한번 좀 잘못 들어갔던 흔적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나사선이 진행 방향대로 길이 나 있어야 되는데 길이 살짝 어긋나 있습니다. 그거를 요 장비를 이용해서 다시 길을 새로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요거만 해주면 페달 장착은 가능할 거로 보이고요. 이쪽은 입구 쪽이 지금 나사선이 살짝 길이 어긋났기 때문에 멀쩡한 쪽 반대쪽에서 밀어 넣을 겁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크랭크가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비싸지 않은데 175mm 지금 재고가 없고 좀 구하기가 쉽지 않은 사이즈의 크랭크라 일단 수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요거 같은 경우는 교환을 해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런데 지금 교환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수리 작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보면 나사선 팁이 나오고 있습니다. 길이 어긋났던 거를 바로 잡아주는 작업인 거고요. 이쪽은 이렇게 해서 페달 장착하면 무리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작업만 할 거고, 반대쪽 오른쪽 드라이브 사이드 같은 경우는 리코일 작업으로 진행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 지금 이 장비도 오른쪽 왼쪽 구분되어 있고요. 페달도 이렇게 왼쪽 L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R이겠죠. L과 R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잘 보고서 오른쪽 왼쪽 장착을 해야 됩니다. 이게 아무렇지 않은 아무 일도 아니지만 요거를 잘못 장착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앞전에도 지금 리코일 작업을 했는데 앞전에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페달이 잘못 들어가서 나사선이 뭉개지는 경우예요. 이렇게 해서 꽉 잠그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무리 없이 페달이 장착이 되기 때문에 non-drive 쪽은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고, 드라이브 사이드 쪽 크랭크 암만 복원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버사이즈의 나사산 가공이 완료되었고요. 여기에 이제 insert를 삽입할 건데, 록타이트, 고강도 록타이트를 도포해서 insert를 완전 붙여버릴 겁니다. 인서트의 두께도 크랭크 암의 두께에 알맞게 가공 작업을 진행했고요. 록타이트만 도포하면 이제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고강도 록타이트 도포해서 마무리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